대표님 공개합니다. 대표님이 카메라 앞에 있거든요. 짜자잔!
무슨 이게 왜 이래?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오늘은 새로 나온 아이패드를 몽땅 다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은 일단 애플이 욕먹기 위해 작정하고 만들었다고 소문이 자자한 문제의 아이패드 10세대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자, 컬러가 네 가지로 출시되었는데요. 실버, 핑크, 블루, 그리고 옐로우입니다. 실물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전부 다 가져오긴 했는데요. 옐로우 컬러가 가장 충격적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언박싱을 아직 안 하고 아껴놨어요. 지금 한번 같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패드 10세대 와이파이 and cellular 256기가 제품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사실 애플 제품 뭐 뜯을 때 별거 있나요? 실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아주 간단하게 쇽쇽 이렇게 뜯은 다음에 자, 이렇게 뒤집어서 이제 빼주면 됩니다. 박스를 빵빵빵 하면 쏙 빠졌는데요. 자, 다들 옐로우 컬러 보실 준비 되셨습니까? 대표님 공개합니다. 대표님이 카메라 앞에 있거든요. 짜자잔!
무슨 이게 왜 이래? 이게 뭐야? 옐로우라며.
그럼 뭐처럼 보이십니까?
양은 냄비요.
양냄비요? 아, 보글보글보글보글. 저는 워낙에 원색을 좋아하고 튀는 컬러도 좋아하고 좀 재밌고 새로운 컬러 이런 거를 좋아하는 성격이라서 제가 처음에 애플이 이 제품 공개했을 때 렌더링 이미지로만 봤을 때는 핑크나 뭐 옐로우 컬러가 예쁘다, 좀 끌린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말이죠. 이번 아이패드 10세대의 옐로우 컬러는 실물을 봤을 때 저의 평가를 네 글자로 말하자면 몹시 당황.
아니 약간 삭은 느낌이야, 노란색이.
<laughs> 좀 렌더링 이미지에서 기대했던 것만큼 트렌디하고 톡톡 튀는 옐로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다른 컬러들을 가지고 올게요. 자, 실버를 보겠습니다. 실버 자체는 사실 취향에 관계없이 워낙 예쁜 컬러잖아요. 기존에 이 제품이랑 비슷한 디자인으로 출시되었던 아이패드 에어 5세대에는 스타라이트 컬러만 있고 이렇게 깨끗한 느낌의 실버 컬러는 없기 때문에 이것도 오랜만에 새로운 느낌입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또 히든 컬러 핑크는 제가 직원들한테 물어보니까 지금 조금 호불호가 갈리긴 하는데 저는 이 강렬한 꽃분홍 아주 과감하고 귀엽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만약에 이번에 아이패드 10세대 중에서 한 가지 컬러 골라가지고 구입해야 된다 그러면 핑크 컬러예요.
이거 약간 어떤 개냐면 5월에 철쭉 느낌이야. 6월에 질랑말랑 바닥에 떨어진.
짜자잔! 요 블루 컬러, 요거는 반응이 아주 좋더라고요. 되게 청량한 블루 컬러 아닙니까? 그리고 이 블루가 또 아이패드 에어의 블루랑은 톤이 완전히 달라요. 그 블루가 조금 더 약간 붉은기가 도는 블루라면 요건 조금 더 제대로 된 시원한 느낌의 블루라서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색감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강하고 볼드하죠. 그리고 이번에 애플 정품으로 나온 스마트 폴리오도 깔맞춤으로 나왔거든요. 그것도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스마트 폴리오도 다 깔맞춤으로 얘네랑 같이 나온 거야. 뭔지 알겠죠? 어떤 컨셉인지. 일단 요거는 실버 컬러인데 깔맞춤을 해서 일단 한 번씩 다 껴볼게요. 짠! 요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약간 선명한 느낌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여러 가지 컬러를 보다 보니까 이 컬러들을 좀 믹스 매치해서 쓰는 것도 예쁘겠더라고. 본체 컬러만큼이나 스마트 폴리오도 굉장히 화사하게 나왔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까지 좀 특이한 색깔의 아이패드를 고르는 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실버 컬러 아이패드를 산 다음에 여기다가 좀 컬러풀한 케이스만, 그 폴리오 커버만 입히는 거지. 그래서 제가 한번 볼게요. 이거는 근데 너무 무난하게 예쁘지. 실버 컬러 아이패드에다가 블루 컬러의 이제 스마트 폴리오를 씌우면은 요런 느낌이고요. 하나 더 좀 강렬한 믹스 매치 해보자. <laughs> 뭘까 이거는?
아, 나 이거 본 거 같은데?
아, 이게 뭐지? 지금 이게 뭐지?
초밥이요.
<laughs> 초밥이요? 오히려 되게 컬러풀한 거를 이 흰색 폴리오 커버에다가 씌우면은 짠! 요런 느낌은 예쁘죠? 자, 요렇게 컬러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다양한 컬러의 그 스마트 폴리오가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믹스 매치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옐로우 컬러는 정말 대표님 말대로 잘 모르겠다. 이거 어때? 이거 어때? 아이패드 10세대는 이번에 컬러 말고도 많은 부분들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아이패드 9세대까지 고수했던 홈 버튼 디자인을 집어던지고 이번에 10.9인치로 화면을 키우면서 훨씬 더 시원스러운 디스플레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커넥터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라이트닝 커넥터에서 USB-C 커넥터로 바뀌었고요. 카메라도 전후면 모두 1200만 화소 카메라가 들어가면서 전작보다 카메라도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터치 아이디를 지원하는 전원 버튼이 들어갔고요. 디자인이나 스펙 면에서 여러모로 봤을 때 기존의 아이패드 에어 5세대와 굉장히 비슷합니다. 제가 사실 며칠 전에 아이패드 에어 5세대 제품을 새로 샀어요. 제가 사용할 용도는 아니었고요. 저희 직원 중에서 디자이너분이 드로잉용으로 태블릿이 필요하다고 해서 아이패드 에어로 골랐습니다. 사실 드로잉만 하는 용도라면 아이패드 10세대로도 충분하긴 하거든요. 아무리 이번에 환율 때문에 가격이 올랐다고 해도 아이패드 에어 5세대보다는 아이패드 10세대가 훨씬 더 저렴하기도 하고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애플 펜슬을 지원하고 A14 바이오닉 칩을 탑재하면서 8코어에서 16코어로 업그레이드 됐고 머신러닝 성능도 80% 더 좋아졌고 성능 면에서는 사실 디자이너분이 사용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다고 판단되기는 했습니다. 실제로 지금 제가 리뷰를 위해 이 제품을 사용해봤을 때도 엔트리급 아이패드임에도 불구하고 기대 이상의 성능을 보여주기도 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이패드 10세대가 아니라 아이패드 에어 5세대를 구입한 이유를 지금부터 살펴보려고 합니다. 앞면에서 화면 크기도 똑같고 이렇게 뒷모습을 봐도 이렇게나 닮아있는 두 모델이지만 대체 어디에서 급 나누기를 해서 차별을 했는지를 알아두시면 여러분에게도 아이패드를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가장 결정적이었던 부분은 바로 디스플레이의 차이입니다. 화면 크기나 해상도, 최대 밝기 같은 부분은 거의 동일하죠. 근데 색 표현력 부분에서는 차이가 있습니다. 아이패드 10세대는 sRGB 색 영역을 지원하고요. 아이패드 에어 5세대나 아이패드 프로 같은 경우에는 와이드 컬러 색 영역인 P3를 지원합니다. 조금 더 컬러 표현력의 폭이 넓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엔트리 모델에서 크리티컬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가장 실사용 환경에서 차이를 가져오는 부분은 전면 라미네이팅 처리가 안 되어 있다는 것과 반사 방지 코팅이 빠져 있다는 사실이죠. 사실 전작이었던 아이패드 9세대가 나올 때도 뭐야, 또 라미네이팅이랑 반사 방지 코팅 빠져 있어? 이러면서 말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걸 기어코 2022년에 출시된 10세대 모델까지 가지고 왔다는 게 좀 기운 빠지는 거죠. 라미네이팅 처리를 했다는 건 전면에 디스플레이를 덮고 있는 유리 부분과 그 밑에 있는 LCD 디스플레이층을 완전히 붙여서 일체화시켰다는 뜻입니다. 사용자가 화면을 이렇게 터치할 때 디스플레이와 손가락 사이에 유리가 한 겹 감싸고 있다는 거리감을 거의 느끼지 못하도록 그 에어 갭을 줄였다는 뜻이죠. 그만큼 디스플레이 경험이 더 고급화된다는 뜻이고요. 실제로 아이패드 10세대를 측면에서 보면은 전면 유리와 화면 사이에 공간이 있다는 게 눈으로도 확인이 됩니다. 아이패드 에어 5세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갭이 거의 눈으로는 느껴지지 않고요. 그냥 화면을 이렇게 가볍게 터치하면서 사용을 하거나 뭐 웹서핑을 할 때는 그런 부분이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근데 애플 펜슬로 화면을 조작할 때는 가느다란 펜 끝으로 묘하게 그 거리감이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애플 펜슬을 사용했을 때 실제로 펜으로 종이에다가 글씨를 쓰는 것처럼 일체감 있는 필기감을 느낄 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이런 부분이야 사용자의 만족도나 제품 완성도의 문제라고 칠 수 있지만 반사 방지 코팅은 사용하면서 순간순간 계속 거슬립니다. 자, 한번 꺼진 화면에서 보여드릴게요. 똑같은 물체가 이렇게 제가 손가락을 올려서 화면에 반사되었을 때 반사 방지 코팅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오른쪽처럼 더 어둡게 비쳐 보여서 화면을 감상할 때 덜 거슬리거든요. 근데 왼쪽에 이 아이패드 에어는 똑같은 환경에도 이렇게 사물이 정확히 비쳐 보이기 때문에 훨씬 더 거슬리게 되죠. 제 얼굴을 한번 비춰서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각도를 바꿔서 제 얼굴을 비춰봤을 때 지금은 왼쪽에 아이패드 10세대의 제 얼굴이 비치고 있습니다. 얼굴이 제법 선명하게 비쳐 보이고 있죠. 이제 얼굴 위치를 바꿔서 아이패드 에어에 비쳐 보이게 하면 아까보다는 훨씬 잘 안 보이는 게 보이시죠? 이런 반사방지 코팅에 대한 거는 웹툰을 보든 넷플릭스를 보든 화면을 감상하는 모든 경험의 질을 어느 정도 떨어뜨리게 됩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는 모두를 경악하게 했던 1세대 애플펜슬 지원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잠깐 정리를 하고 가자면 이 애플펜슬 1세대는 무려 2015년에 공개됐던 폼 팩터입니다. 애플펜슬 뒤에 달린 뚜껑을 빼서 아이패드에 있던 라이트닝 단자에 직접 꽂는 괴상한 방식으로 충전 및 페어링을 하는 제품이었죠. 그리고 2018년에 나온 애플펜슬 2세대 같은 경우에는 아이패드 측면에 자석 방식으로 붙여서 충전 및 페어링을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훨씬 더 편리합니다. 그런데 2022년에 나온 아이패드 10세대에 애플펜슬 1세대를 또다시 지원한다고 해서 사람들은 모두 충격에 빠졌습니다. 오래된 애플펜슬을 또 재활용해서 그럴까요? 단순히 재활용 때문에 그런 게 아닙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애플펜슬 1세대 뒤에 있는 이 뚜껑을 열면 라이트닝 단자가 나오게 되는데요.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죠. 이번 아이패드 10세대 신형은 USB-C 타입 단자를 사용합니다. 그럼 얘네들은 이게 연결이 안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과정에서 애플 펜슬과 아이패드를 연결하기 위한 별도의 어댑터가 필요한 상황이 되어버리는 거죠. 다행히 애플 펜슬 1세대를 새로 구입하는 경우에는 이 어댑터가 포장 안에 들어있긴 합니다. 실제로 확인을 해보니까 최근에 출시된 애플 펜슬은 이미 이 어댑터가 이렇게 포함된 채로 출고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올해 판매된 애플 펜슬 1세대 박스 안에 들어있는 구성품인데요. 본품과 함께 두 개의 어댑터가 들어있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더 큰 어댑터는 C to Lightning, 그리고 조금 더 작은 어댑터는 Lightning to Lightning입니다. 왜 두 개가 들어있는지 좀 헷갈리시죠, 여러분? 사이즈가 조금 더 큰 이 어댑터로만 아이패드 10세대와 애플 펜슬 1세대가 페어링이 됩니다. 자, 제가 어떻게 쓰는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케이블은 이번에 아이패드 10세대 박스 안에 들어있었던 C2C 케이블인데요. 이 케이블을 요 어댑터 한쪽에 꽂아줄게요. 이쪽에다가 C 케이블을 꽂습니다. 아직 가관이죠? 그리고 여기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는 부분은 애플 펜슬 1세대 라이트닝 단자 뒷꼭다리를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줄게요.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 케이블의 또 한쪽을 여기 아이패드 10세대에 있는 C 단자에다가 이렇게 꽂으면, 자, 이제 기다려봅시다. 페어링이 되는지. 페어링을 하겠냐고 물어봐요. 자, 그래서 여기서 페어링을 하면은 이제 이 애플 펜슬과 아이패드가 요 괴상한 상태에서 페어링이 되고 충전도 시작됩니다.
매번 이렇게 충전해야 돼, 그럼?
매번 충전하는 과정도 우스꽝스러운데 그것도 좀 보여드릴까요?
네.
잠시 후에 <laughs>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게 무슨 뜻이냐면 기존에 애플 펜슬 1세대를 가지고 있던 사람도 라이트닝 어댑터만 있다고 해서 신형 아이패드 10세대랑 페어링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12,000원에 출시된 이 별도의 어댑터를 구입해야만 쓸 수 있는 거죠. 애플펜슬 이번에 새로 사는 사람한테는 구성품에 들어있는데 기존에 샀던 사람한테는 이 어댑터가 없거든요.
너무하다.
참고로 최초로 페어링이 된 이후에는 꼭 이 어댑터가 아니라 다른 어댑터를 사용하셔도 충전은 하실 수 있어요. 처음에 페어링 할 때는 무조건 이 큰 어댑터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여기 이 작은 이 라이트닝 어댑터가 또 있잖아요. 이건 어떻게 쓰는 거냐면은 이 동그라미 쪽에다가 다시 애플펜슬 1세대를 이렇게 껴. 이거는 예전에도 있었던 어댑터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게 제가 원래 기존에 쓰고 있던 C2 라이트닝 케이블이에요. 자, 보세요. 이쪽에다가 라이트닝을 또 껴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C를 껴요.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충전은 가능하다. 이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는 일부러 막아놓은 것 같지는 않고 페어링을 위해서 USB-C 연결이 무조건 필요한 구조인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물론 기존에 애플 펜슬 1세대를 이미 가지고 있던 사람이라면 새로 아이패드를 사면서 뭐 애플 펜슬 2세대까지 같이 사야 하는 상황보다는 12,000원짜리 어댑터만 사는 게 덜 부담스럽기는 하겠죠. 저는 같은 맥락으로 저의 경우에는 애플 펜슬 1세대는 회사에 사둔 게 없었거든요. 근데 애플 펜슬 2세대는 포장도 뜯지 않은 여분의 제품이 사실 회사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애플 펜슬 2세대를 지원하는 이 아이패드 에어를 사는 게 조금 더 낫겠다 싶었던 거죠. 대표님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우시죠?
네, 전 못 쓸 것 같아요. 저거 잊어버리기 딱 좋겠는데요?
그러니까요. 지금 이게 그리고 흉물스럽잖아요. 제가 마지막으로 다시 보여드리면은 이 상태로 연결을 해놓고 진행을 할게요. 이 방식이랑 형태 때문에 정말 논란이 많았습니다. 이게 애플 펜슬 1세대 재고가 얼마나 많이 남았길래 대체 이러는 거냐. 그리고 누가 봐도 이렇게 연결된 모습이 흉하고 정말 거추장스럽잖아요. 애플 직원들도 바보가 아니면 이 형태가 흉하고 불편하다는 걸 모르지는 않았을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애플 펜슬 1세대를 고집했다는 거는 분명히 다른 이유가 있거든요. 자, 이번에 아이패드 10세대에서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가 가로 화면을 중심으로 설계가 됐다는 겁니다. 본래는 원래 세로 화면을 기준으로 이 위치에 카메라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아이패드 10세대는 카메라가 어디 달려 있냐면 가로 화면을 기준으로 여기에 카메라가 있어요. 아이패드라는 제품을 바라보는 방향 자체가 바뀌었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카메라 방향이 바뀐 이유는 모두가 생각하듯이 그 이유가 맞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우리의 모든 소통 방식이 화상 통화를 기반으로 바뀌었잖아요. 학교에서는 온라인 수업을 하게 됐고 직장에서도 화상회의를 하는 일이 익숙해졌습니다. 그런 상황에 대비한다면 당연히 세로보다는 가로 화면으로 거치하고 카메라를 보기 편하도록 이 위치에 페이스타임 카메라를 이동시킨 거죠. 그리고 여기에 카메라 센서가 들어가게 되면 애플 펜슬 2세대 지원을 위한 무선 충전 호일과 자석이 들어갈 자리가 없게 됩니다. 결국 애플은 가로형 카메라와 애플 펜슬 2세대 중에서 더 이득인 방향으로 선택을 한 거죠. 자, 이 아이패드 기본형 모델은 애플의 아이패드 라인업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고 접근성이 좋은 가격을 갖고 있습니다.
당연히 교육 시장이나 기업 시장에 어필하기에 가장 좋은 라인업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결국 그 시장의 니즈에 맞춰야만 하나라도 더 많이 팔 수 있을 텐데, 지금 교육용 기기나 기업용 기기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은 온라인 클래스나 화상 미팅을 위한 카메라 성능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카메라 위치는 물론 이 뒷면을 보시면 스마트 커넥터 위치도 바뀌었거든요. 아이패드 에어 5세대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커넥터가 여기 붙어 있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스마트 커넥터가 여기 있어요. 위치가 완전히 바뀐 거예요. 흥미롭죠? 그래서 이 커넥터 위치가 바뀌면서 이 아이패드 10세대가 어떤 모델 액세서리와도 호환이 안 되기 때문에 아이패드 10세대를 위해서 아주 멋지고 아주 비싼 매직 키보드 폴리오도 함께 출시했습니다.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자석으로 이렇게 총 붙여주고, 그리고 여기에 카메라에 총 붙여줍니다. 자, 이번에 이 키보드가 38만 원이라는 것만 제외하면 제품이 너무 잘 나왔어요. 휴대성이 뛰어난 모델이지만 얘가 키 트래블이 1mm 정도라서 타이핑할 때 이 느낌도 말랑말랑 기분이 좋고요. 기능 키가 위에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볼륨이나 화면 밝기 같은 이런 키들도 맥북 키보드에 하는 것처럼 굉장히 편하게 조작해서 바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각도 조절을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에 각도 조절을 위한 별도의 스탠드가 이렇게 따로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눕히면 각도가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조금 더 세우면은 이렇게 되고 자유롭게 각도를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키보드에서 제일 재밌는 게 뭐냐면 키보드랑 뒷면 커버가 분리가 돼요. 제가 아까 쓸 때도 보셨잖아요. 이렇게 자석으로 돼 있는 부분이 똑 떨어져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있는 데가 케이블이 너무 좁거나 나는 오늘 키보드가 필요 없어. 그럴 때는 이렇게 떼어버리면 그냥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되는 거치대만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혹은 우리가 그림을 그리고 할 때는 원래 이 키보드를 이렇게 뒤로 접어가지고 쓰잖아요. 보통. 어머, 자꾸 꺾이네. 이렇게 뒤로 접어가지고 쓰잖아요. 사실은 키보드가 뒤로 접히는 동작을 인식하면은 바로 키보드가 눌리지 않아서 오입력이 되지 않도록 바뀌어주는데, 그래도 바닥에 키보드가 눌리는 상태로 이거를 사용하는 게 조금 찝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재밌는 기능이 들어갔더라고. 봐봐. 이 키보드를 자석을 똑 떼. 그 다음에 반대로 붙이는 거야. 자석으로 반대로 여기다 턱 붙여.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이게 뒷면에 사과 로고가 이렇게 보이면서 이렇게 두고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정도 사이즈의 trackpad가 들어간 것도 너무 좋은 점 중에 하나죠. 이거는 아마 교육용 기기를 염두에 두고 완전히 키보드를 작정하고 설계를 한 것 같은데 너무 비싸죠. 38만 원이니까 거의 뭐 아이패드 가격에 버금가는 수준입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잘 만든 액세서리들과 결합을 해서 사용해보면 아이패드 10세대는 과연 애플이구나 하는 만족감을 분명히 주는 제품입니다. 근데 저는 다른 거는 단가 상승 때문에 다 양보한다고 해도 반사 방지 코팅만 넣어줬다면 훨씬 더 저의 만족도가 올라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환율 때문에 이렇게 아이패드의 가격 메리트가 떨어진 일이 없었다면 더더욱 만족도가 높았을 것 같고요. 논란 속의 신제품 아이패드 10세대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혹시 조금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
처음에만 필요한 거네, 저건.
그치, 나중에 충전을 할 때는 꼭 필요하진 않아요. 근데 이러다가 페어링이라도 끊어지면 어떡해요?
안 잃어버리게 조심해야겠네.
에라이 모르겠다. 이렇게 만들었어요, 애플이.